자, 이 문제는 1부터 300까지 우리가 숫자를 세는데 3의 배수의 개수를 물어보는 문제가 되겠죠. 16은 6의 배수, 3의 배수가 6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박수를 한 번만 치지만 39는 박수를 두 번 쳐야 되죠. 왜냐하면 3도 3의 배수, 9도 3의 배수가 되기 때문에 박수를 두 번 칩니다. 결국 우리가 <laughs> 물어보는 것은 1부터 300까지 과연 3의 배수가 몇 번이나 들어가는지를 우리가 계산해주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우리가 1의 자리부터 한번 우리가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. 1의 자리가 3의 배수가 몇 개나 들어가는지 보겠습니다. 현재 1부터 10까지 3의 배수는 3, 6, 9 3개가 들어가겠고요. 11부터 20까지도 역시 3개가 들어가겠습니다. 또 21부터 30까지도 역시 3개가 들어가겠고요. 이런 식으로 계속 가다가 보면 맨 마지막 291부터 300까지도 3개가 들어가게 되겠죠. 그러면 이제 총 10부터 300까지 보통 우리가 30까지가 나올 수 있겠고요. 그리고 3개가 돼서 90까지의 90개의 1의 자리에 나오는 3의 배수를 찾을 수 있습니다. <laughs> 자, 이번에는 10의 자리를 볼까요? 10의 자리를 보게 되면 10의 자리에서는 이제 우리가 30에서 39까지 10개가 나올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60에서 69까지 역시 10개가 되고요. 또 90에서 99까지 또 10개가 됩니다. 이번에는 130부터 139도 되겠고요. 이제 160부터 169, 그리고 190부터 또 199, 이제는 230에서부터 또 239, 260에서 269, 그리고 290에서 299, 총 10개가 총 9번 있기 때문에 또 여기서 우리는 여기서 9 곱하기 10이 되어서 또 90개를 우리가 얻을 수 있고요. 마지막으로 100의 자리에서 3에서 나온 것은 이제 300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1개가 되겠죠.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정답은 90 더하기 90 더하기 1이 되어서 총 181개의 3의 배수를 찾을 수 있고, 그래서 우리는 박수는 총 181번 쳐야 됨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.